밤톨머리, 어깨까지 장발. 하나, 둘, 셋!
장발.
누나를 소개시켜주고 싶은 국대 선배 손흥민, 황의조. 하나, 둘, 셋!
너무 극단적이에요, 이게. 이게 그냥 내뱉어 봤어요, 그냥. 네.
좋아요. 완전 밴딩 퀴즈. 됐어요, 됐어요. 들어와, 들어와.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아, 나 일 호. 태어나서.
제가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매주 공차는 축구 광인데다가 매거진 첫 출연인데 첫 현장 인터뷰 상대가 대세 스트라이커입니다. 김천 상무의 조규성 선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충성! 김천 상무 공격수를 맡고 있는 조규성이라고 합니다.
전역이 얼마 안 남았다고.
두 달하고 며칠, 한 사 일 정도?
그러니까요. 시간이 가요?
솔직히 지금이 제일 안 가는 것 같아요. 잡일도 거의 이제 안 하고 마냥 시간만 때우고 있습니다, 열심히.
예. 이병과 병장 어떤 점이 가장 많이 달라졌어요?
축구적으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이병 때 자신감이랑 축구할 때, 병장 때 축구 자신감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제 일병 때 제가 국가대표를 뽑혔는데 처음으로 그때 이후로 이제 자신감이 네, 확 붙어가지고 이제 병장 되면서는 이제 자신감이 엄청 붙은 상태라서 그게 좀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확 붙었군요. 어. 권창훈 선수, 박지수 선수가 네 살 형이잖아요.
네.
그거 어려울 것 같아요. 선배이자 서-, 후임이면 어떻게 지내요?
둘 다 이제 너무 착해서
오.
장난쳐도 다 받아주고 그래서 그냥 되게 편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
음. 아, 조병장님, 조병장님.
네, 조병장님 하면은 어, 얼마나 남았나? 이러면서 장난치고 그냥 제대하면은 이제 너 그때 나한테 왜 그랬어? 이러면서 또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해야죠, 그때는. <laughs>
일반 클럽과 이런 상무 클럽의 차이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좀 자유가 없다.
아,
네. 피로도가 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군대다 보니까 네, 좋은 점도 있는데 이제 체육 시설이 너무 좋아요.
음, 음, 뭐예요? 그게 궁금해요.
그래서 진짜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는 네, 그런 부분은 이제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몸이 커졌군요. <laughs> 어우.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몸을 키우게 된 거예요?
제 자신이 조금 변해야겠다라는 좀 그런 큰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뭐죠?
제가 케이 투에서 뛰다가 이제 케이 원으로 올라갔는데 어, 뭔가 이런 벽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선수들이랑 이제 붙는데 힘도 다르고 기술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많이 밀려서 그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음. 음.
그때 조금 많이 이제 결심을 하고 이제 몸을 키운 것 같아요.
음. 그 광주대 이승원 감독님이 저희 MBC 뉴스랑 인터뷰 하신 거 보셨어요?
아, 네, 봤어요, 봤어요.
그 일 학년 때 진짜 멸치, 멸치처럼 이렇게 흐물흐물했어요.
멸치는 조금 아니고요.
아유.
근데 제가 어, 고등학교 때 이제 조금 별명이 하나 있었어요.
<laughs> 음.
병든 닭이라고. 게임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이디를 지을 때 제가 병든 타조, 병든 닭 약간 이런 아이디를 지었었어요. 막 하고.
일 년 칠 개월마다 입대 전역 계속 선수들이 바뀌면 조직력이 괜찮아요?
통발이 이제 좀 맞는데 이제 갑자기 예, 전역, 전역한다고 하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되나 또 막막하고 이제 감독님이 가장 걱정이 크실 것 같아요.
헤어져야 돼. 아. 선수로서 볼 때 어떤 감독님인지 궁금해요.
선수들이 가장 편안한 환경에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 훈련할 때만큼은 행복하게끔, 네, 가장 분위기도 그렇고, 네, 진짜, 네, 진짜 좋아요.
음. 음. 아, 좋은데요? 주전 스트라이커로서 좀 어깨가 무거울 것 같아요.
골을 못 넣으면은 또 팀이 성적이 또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제대를 하긴, 하긴 해야 되는데 이제 그래도 팀 성적이 조금 올려놓고 조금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목표는 저희가 최대한 이제 상위 스플릿에 가깝게끔.
음. 아, 좀 올려놓고. 음. 우리 조규성 선수는 지금 득점왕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때요? 조금 욕심나지 않아요, 솔직히?
솔직히 이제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인데 그렇다고 그렇게 크게 있지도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왜냐면은 이제 골에 연연하다 보면은 그게 또 더 안 들어가더라고요.
음.
마음 편하게 그냥 플레이에 집중하자. 항상 그런 마음으로 경기장에 이제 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고사 선수의 J리그행 기사를 보고 기분이 어땠나요? 좋았나요?
어...
조금?
조금? <laughs>
<laughs>
감독님께서 딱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제 너 수비형 미드필더 보면 게임 못 뛰어.
오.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서 게임이라도 뛰려면 센터포워드를 봐야겠다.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센터포워드를 봤는데 또 애들이 처음 바, 봤을 때는 다 웃었어요. 저도 웃기죠. 저 처음 보는 포지션인데.
아, 규성이가 공격수라고? 막 이런 식으로.
예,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웃다가 골을 넣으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조금 점차 이제 적응된 것 같아요.
어. 결과적으로 지금 말 그대로 대박이잖아요.
네.
이승원 감독님한테 감사한 마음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은 연락도 자주 드리고 감독님 사랑합니다.
음.
<laughs>
내가 이것만큼은 자신 있다, 강점이 있다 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좀 고루고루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하나를 딱 꼬집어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오.
그냥 네, 뭐 다 잘한다 그게 아니라 아니야, 조금씩 조금씩 잘한다.
오. 이 자신감 멋, 멋진데요? 밤톨머리, 어깨까지 장발. 하나, 둘, 셋!
장발.
누나를 소개시켜주고 싶은 국대 선배 손흥민, 황의조. 하나, 둘, 셋! 야, 이거 안 나온다.
흥미, 아,
손흥민! 이번 시즌 K리그 득점 왕, 카타르 월드컵 본선에서 한 골! 하나, 둘, 셋!
한 골.
우와!
<laughs>
축구 선수라면 월드컵 한 골이죠.
네, 맞습니다.
예. 장발 괜찮아요? 옛날 안정환 선수 스타일?
네, 너무 멋있어요.
오.
네, 제대하면은 이제 장발을 할까라고 지금 고민을 너무 많이 하고 있고.
황의조 선수, 이 형한테는 내가 누나를 못 소개시켜준다, 맞나요?
그건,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이에요. 이게, 이게 그냥 내뱉어 봤어요. 그냥, 네. 그냥 일 번으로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일 번으로 했습니다. 그냥.
음, 월드컵 본선 한 골.
그게 제 커리어도 그렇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골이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네.
음. 승선했다는 연락을 받고 어떤 기분이었는지 궁금하거든요.
올림픽 그 준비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매니저 하시는 분한테 갑자기 축하해 이러고 와가지고 음, 축하할 일이 없는데 뭘 축하한다는 거지?
음.
이러고 있는데 제가 그런 에스엔에스를 딱 들어갔는데 대표팀 명단이 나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그때 명단 발표인지도 몰랐어요, 그날이. 이제 그때 딱 명단을 보고 어, 이게 뭐지?
어.
그랬어요. 그냥 벙쪘던 것 같아요.
아.
네.
국가대표 엠블럼 달고 뛰잖아요. 기분이 어때요?
아, 내가 진짜 축구선수로 성공했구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
긴장은 솔직히 안, 조금 되고요. 재밌는 것 같아요. 항상 경기장에 이제 들어갈 때마다.
축구 선수 조규성에게 월드컵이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꿈? 그냥 진짜 축구를 시작한 이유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아, 어릴 때. 음. 음.
축구인이라면 한 번쯤 다 나가보고 싶은 그런 무대고, 만약에 월드컵에 승선하게 된다면 진짜 그것만큼 행복하고 이제 축구를 더 이제 좋아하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간절함?
음.
진짜 어느 누구보다 뭐 모든 선수들이 다 간절하겠지만 네, 가게 된다면 진짜 피나도록 열심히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음. 아.
네. 어, 이제 월드컵의 해가 왔는데 축구 경기로 이제 또 즐거움도 많이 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월드컵 출전을 위해서 육 개월 연장, 월드컵 출전 연장합니까? <laughs> 오늘 이 표정 너무 자주 나오게 해서 죄송하네요.
지금 너무 진짜 행복한데 지금 선수들이랑 손발도 이제야 조금 맞고 진짜 행복한데.